아까 밖에도 되게 많았는데 지금 우리 지찬 씨 뒤에도 조명, 그다음에 요거는 직접 맞춘 조명인 것 같기도 하고.
예.
아니 그런 거를 살라고 옷을 삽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당근마켓에서 이렇게 구매를 하고 있어요.
예. 예. 아,
당근마켓.
예.
우리 땡땡마켓.
예, 당땡마켓에서 구매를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아, 우리 당땡마켓에서 이게 구매하더라도 이 잘 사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이 어쨌든 거기는 사람의 심리와 모든 게 녹아 있어. 어?
<laughs>
맞아요, 맞아요.
급함과 비용과 뭐 어떻게 하는 그 모든 게 녹아 있는데 이 정도 샀으면은 어때요? 저,
예, 나름 높긴 한데, 그래도
예.
어.
고수님들에 비하면 뭐 엄청 높진 않지만, 제가 한 육십팔 점 오 도 이 정도 됩니다.
어. 그러면
온도로 표시하죠, 거기가.
네.
그 보, 보통 일반이 몇 도예요?
일반인 처음 시작할 때 삼십육 점 오 도.
어. 아, 사, 그러네.
사람의 체온이랑 똑같이 삼십육, 지금 굉장히 뜨거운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육십.
상태예요. 어.
<laughs> 네,
어, 지금
<laughs>
많이 뜨겁습니다. 예.
핫썸머 중에 핫썸머야.
<laughs>
어?
그러네.
예.
어, 신기하네.
아니, 그거 좀 잘하는 방법 있어. 왜냐면 우리도 하잖아. 너 당땡마켓 하지?
하죠, 하죠.
나도 한단 말이야.
전 인간 체형보다 좀 떨어져요, 저는.
<laughs>
어떻게 알래스카야?
<laughs> 그거까지는 아닌데 좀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약간.
어? 어. 아, 그래? 아니, 이 배워야 돼.
그러니까요. 한 수 배워야겠네.
예.
이제 뭐 온도를 올리는 거를 원하시는 건가요? 아니면은 거래를 잘 하시는 방법을?
두 가지 다. 이제 거래부터 좀 잘하는 방법부터.
음, 일단 거래부터 잘하는 방법은 그냥 제가 지금 재직 중인 회사가 쇼핑몰이에요.
네.
그러니까 쇼핑몰이다 보니까 이제 뭐 파트너사랑 뭐 저희 쇼핑몰 입점 뭐 이런 걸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뭐 심리적인 부분이나
어.
네.
음.
뭐 상대방의 니즈를 파악해서 좀 그런 거를 이제 읽어내는 게 좀 중요하잖아요.
네.
이제 그런 것처럼 당근마켓도 똑같아요.
아.
이제 먼저, 먼저 이제 뭐 이사를 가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빨리 집을 정리를 하고 싶어 하는 분들이 있어요.
네.
이제
어.
오.
급한 사람들을 공략하는 방법이 가-, 싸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
그게 글에 나오나? 그게 글에, 글에 나와요?
어디 그래요?
그런 당근마켓 그 보면 밑에
아니요, 아니요. 그냥 제가, 제가, 와, 내가, 제가 이제 저도 일 년 동안 당근마켓을 했는데, 어, 깨달은 거죠.
느낌이야? 네.
이제 싸게 구매하려면은 이제 그런 식으로.
어. 어.
어떻게 보면 일종의 공부 차원에서 한 거네요, 당근마켓이. 회사의 시스템을 여기도 한번 적용을 해보자.
네.
먹히냐, 안 먹히냐.
아, 근데 이제 사람 사는 게 이제 어, 어떻게 보면 다 비슷하, 비슷하니까
비슷비슷하니까, 어.
어.
심리적인 부분이고
예.
음.
이런 부분이 분명히 작용하니까 그런 부분이 똑같더라고요.
네.
당근마켓에서도.
어.
어.
그리고 이제 급할 때가 있어요. 충동 구매를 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어, 그죠, 그죠, 그죠.
사람들이, 그죠, 그죠.
예.
나도 그렇지.
예.
근데 그거를 그냥 어, 나 이거 원래 사고 싶었는데 올라왔네 이렇게 사면 안 되고
어.
음.
이제 기준을 세워야 돼요. 자기만의 기준.
어.
나는 예를 들어서 십만 원짜리인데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오만 원에 사겠다 하면 그 마음의 그런 가격을 이제 새겨놓고 그
어.
음.
가격이 올 때 이제 그때 이제 빠르게 들어가는 거죠.
근데 저도 이런 느낌이 뭐냐면, 애기들 이제 카드가 있어요.
음. 카드요?
예, 애기들 카드.
놀이 카드?
그거 있잖아.
아, 유, 포켓몬
포켓몬. 어,
포켓몬 요새,
카드.
포켓몬이
아, 맞아.
예.
있잖아. 포켓몬을 그렇게 사요. 그- 그런데 이제 땡땡 마켓에서 당근마켓에서 산단 말이에요.
아, <laughs> 예.
음,
근데 오천 원만 더 내리면 하루 지나고 오천 원 내려가 있어.
음.
음,
맥스 가격에 오천 원만 더, 하, 왔다, 다 왔다. 오천 원만 더 하는 순간 또 누가 또 채가요.
음,
그럴 때는 또 방법이 있습니다.
예. 어.
보통 그럴 때는 인기가 많은 제품이에요.
예.
인기가 많거나 관심에 이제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거를 만약에 보면은 이게 경쟁자가 많다.
어.
어,
이제 이럴 때는 이제 결정을 해야 돼요. 바로 구매할 것인가?
어,
내 마음속 가정, 가격이랑 어느 정도 비슷한 그 정- 이 정도면은 구매할 수 있겠다 싶으면은 그냥 지르는 거고.
어, 저희가 지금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저희가 그, 뭐, 당근 쪽에 후원을 받거나, 뭐, 저희 그런 게 아닙니다.
음,
저 유튜브 보면 저희 유료 지원 있죠?
음.
네, 저희 유료 지원 전혀 받지 않고, 정말 당근을 사랑하는 분과 옥탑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네.